아이들의 학업운을 높이는 방 꾸미기 풍수 팁. 아이의 방 꾸미기에도 풍수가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학업운을 높이고 집중력을 강화하는 풍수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책상 위치는 문을 마주보지 않게. 책상이 문과 마주하면 에너지가 분산돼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책상을 벽을 등지고 배치하거나 창문 옆 자연광이 들어오는 위치에 두면 학습 능률이 올라갑니다. 두 번째, 책상 위는 깔끔하게 유지하기. 어지럽고 복잡한 책상은 생각을 어지럽게 만들고 학업운을 막습니다. 필요한 물건만 두고 정리정돈된 환경을 유지하세요. 세 번째, 밝고 차분한 색상을 활용하기. 방의 색상이 아이의 정서와 집중력에 영향을 줍니다. 연한 파랑, 초록, 베이지 같은 차분한 색상이 학업운을 높이고 공부 환경을 안정시켜줍니다.